자, 오늘 할 거 독립시행 확률이야. 독립시행 확률. 자, 우리 독립시행 확률. 우리 앞에 독립과 사건 막 이런 거 했었다, 그지? 자, 그러면 독립시행이라는 건 어떤 게 추가가 되냐면 시행. 뭐야? 횟수가 추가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독립시행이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자, 여기는 뭐가 추가가 되는 거다? 이거 시행 횟수가 추가가 된다. 횟수. 자, 횟수가 추가가 돼서 우리는 이제 요거를 따로따로 본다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우리 횟수가 추가가 됐을 때 이게 지금 한 번의 횟수. 자, 한 번, 횟수 한 번 했을 때 그때 어떻게 확률이 일어나는가? 그걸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지. 알겠어? 자, 그럼 이거 앞에서 우리가 했던 거 비슷한 게 있을 거야. 뭐 이게 뭐냐면 우리 앞에서 뭐 이런 거 했었지. NC 뭐 X 해가지고 우리 이거 이항 정리할 때, 그지? 이항 정리할 때 했던 거. 자, NCX 해가지고 뭐야? 뭐 앞에 거 뭐 A의 X제곱 뭐 B의 뭐 N-X 뭐 이렇게 했었잖아, 그지? 자, 얘랑 똑같은 게 나올 거야, 이제. 알겠어? 자, 그래서 우리 독립시행에서도 얘랑 똑같은 게 나와. 자, 어떻게 나오냐면, 자, 뭘 구해야 되냐? 한 번 시행해서 일어나는 사건의 확률을 구해줘야 돼. 알겠죠? 한 번 시행해서 나오는 사건의 확률. 자, 그러면 횟수, 시행 n번을 우리가 해서 n번 동안, n번 할 동안 한 번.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 n번의 중에 r번. 우리가 할 확률, 뭐 p라고 하자. p의 r제곱, 그 다음에 q의 n-r. 자, 이렇게 우리가 나오는 게 독립시행이다, 이거지. 알겠어?
네.
자, 뭐 확률 p 그리고 1-p지, 그지? q는 1-p야. 자, 요게 우리는 뭐야? 독립시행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자, 그래서 한 번 했을 때 성공하는 확률을 우리는 구해줘야 된다. 누가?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이것만 우리 기억하고 있으면 굉장히 뭐 그냥 문제 다 풀 수 있다.
네.
알겠죠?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자, 그러면 뭐 바로 넘어갈게요. 뒤로. 뒤로 바로 넘어가서 어떻게 이것만 알면 풀 수 있는가 한번 보자고. 알겠지?
네.
자, 필수예제 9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개 주사위를 6번 던질 때 그럼 뭐야? 횟수가 6이 되는 거야. N이 얼마가 되는 거야?
6.
6이 되는 거야. 자, 짝순이 4번 나올 확률. 짝순이 나올 확률은 뭐야? 2분의 1이지, 그지?
네.
자, P가 얼마다? 2분의 1. 자, 요거를 우리가 체크해놔야 돼. 알겠어? 자, 그러면 이걸로 우리가 일반 요거를 한번 쓰면은 어떻게 돼? 6PR, 아, 6CR. P란다. 왜 P라 적어? 6CR 해놓고 2분의 1에 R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에 6-R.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몇 번? 4번 나올 확률이라 했잖아. 그지? 자, 그럼 R이 얼마가 된다? 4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 문제 풀면 6C4, 그 다음에 2분의 1에 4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에 제곱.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풀면 6C2는 얼마지? 15잖아, 그지? 맞죠? 2의 6제곱 얼마야? 64지, 그지? 64분의 자, 얼마가 된다? 15. 이렇게 되면 끝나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 문제가 다 풀어진다. 자, 그래서 요거 하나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이 부분은 문제 다 풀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알겠지? 이 부분 중요해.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짝수는 적어도 두 번 나온다. 자, 적어도 두 번 나온다는 건 뭐야? 안 나오거나 한 번 나오는 건 안 된다는 거야. 맞죠? 안 나오거나 한 번 나오는 거. 자, 뭐? R이 0일 때, 그리고 R이 1일 때. 자, 요때를 제외하고 말하는 거야. 자, 그러면 6번 던지니까 6C 0. 자, 그래놓고 2분의 1에 0제곱, 2분의 1에 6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R이 1이면 어떻게 돼? 6C1, 2분의 1에 1, 2분의 1에 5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맞죠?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64분의 1. 아니, 6C0은 1이니까. 자, 6C1은 어떻게 돼? 64분의 6. 자, 이렇게 되겠죠? 자, 둘이 합치면 어떻게 돼? 64분의 7이야. 적어도라 했으니까 빼줘야 되겠다. 자, 빼주니까 얼마가 나와? 64분의 얼마 나온다? 57. 자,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그지? 자, 이것도 약분 되는 거 없죠? 그지? 그럼 이렇게 답이 끝나는 거야. 자, 요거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 뭐다? 요거. 알겠어? 이거 절대 까먹으면 안 돼. 이거 뒤에가 또 나와. 또 써야 돼. 계속 써야 되는 거니까 이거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알겠지? 자, 그럼 이번엔 필수예제 10번 보겠습니다. 10번. 한 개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3의 배수, 한 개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눈이 나오면 한 개 동전을 세 번 던지고 4의 배수눈이 나오면 한 개 동전을 네 번 던진다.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지금 여기서는 동전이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 자, 이렇게 했지, 그지? 자, 이거를 우리는 따로 분리해서 봐야 돼. 자, 주사위 던져서 주사위가 3의 배수, 3의 배수, 그리고 4의 배수, 4의 배수. 자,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눠졌잖아, 그지? 자, 3의 배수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했어? 동전을 3번 던진다. 동전 3번. 자, 이렇게 나와 있고, 4의 배수가 나오면 어떻게 돼? 동전이 4번 던지는 거야. 자, 그럼 이거 따로따로 분리해서 생각해야 돼. 알겠죠? 자, 처음에 요거 주사위에서 3의 배수눈이 나오는 거 몇 가지? 두 가지밖에 없지, 그지? 6분의 2야. 자, 그럼 요거는 6분의 2. 먼저 이거 깔고 들어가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놓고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이라 했으니까, 자, 세 번 중에 두 번이 앞면이 나와야 된다. 이제 독립시행이 나온다는 거야. 알겠어? 곱하기 얼마가 된다? 3C2 두 번. 앞면 나오는 거 2분의 1의 확률이지? 2, 2분의 1에 1. 알겠죠?
알겠어? 앞면 나오는 거, 뒷면 나오는 거. 오케이? 자, 그 다음 얘는 4의 배수. 4의 배수 몇 개? 하나밖에 없지, 그지? 맞죠?
네.
6분의 1 곱하기, 자, 4번 던지는 것 중에 2번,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걸 따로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더해주면 끝나겠지, 그지? 맞죠? 자, 그럼 요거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자, 이거는 3이죠? 3. 자, 얼마가 돼? 8분의 3. 그래서 얼마? 8분의 1. 자, 이렇게 나오겠지. 맞죠? 자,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겠어? 자, 4C2 얼마야? 6이잖아. 약분 바로 때리면 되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얼마가 된다? 16분의 1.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둘이 어떻게 해야 돼? 더해야 되겠죠, 그지? 더하면 16분의 1, 16분의 2니까 답은 16분의 3이다. 이렇게 나오면 끝나는 거야. 알겠어? 자, 어려워? 어렵니? 어려워? 별로 안 어렵지, 그지? 자, 뭐만 하면 돼? 그냥 요거 계속 적었지. 요거 적을 줄 알면 다 된다 했다. 알겠죠? 자, 이거 오늘 바로 연습을 해야 돼. 만약에 이거 지금 바로 연습 안 하고 나중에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 요걸 까먹겠지, 그지? 요거 까먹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럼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오늘 바로 다 풀어봐야 돼. 자, 그 다음 필수예제 11번. 한 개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20점, 뒷면이 나오면 10점이야. 자, 8개를, 동전을 8번 던져서 100점을 얻을 확률. 자, 이렇게 했어. 자, 8번을 던져서 100점을 얻는다. 아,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앞면이 몇 번 나와야 되는지 그거부터 우리가 찾아야겠지, 그지? 자, 총 합쳐서 우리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앞면을 우리는 뭐라고 할까? X라고 할까? X라고 하고, 자, 뒷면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 Y라고 하자. 뒷면을 Y라고 합시다. 자, 총 8번 던진다 했으니까 앞면 나온 횟수랑 뒷면 나온 횟수를 합쳐서 얼마가 돼야 돼? 8이 나와야겠지, 그지? 맞죠? 자, 그리고 또 뭐가 나와 있어? 점수를 100점을 얻어야 된다 했어. 앞면 나오면 몇 점? 20점. 뒷면 나오면 10점이라고 했지, 그지? 20x 더하기 10y 하면 얼마가 돼야 돼? 100이 되는 거야. 요렇게. 자, 그럼 연립해가지고 앞면 나오는 횟수를 구하면 돼. 알겠어? 자, 0 하나씩 떼고 바로 어떻게 한다? 둘이 빼주자. 빼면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지? x는 2. 자, 뭐? 앞면이 몇 번 나오면 되겠어? 두 번만.
알겠어? 그러면 나머지는 뭐야? 다 뒷면 나오면 되겠지, 그지? 자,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만 구해주면 우리는 바로 끝나는 거야. 자, 총 8번이라 했으니까 어떻게 됐어? 8C2. 알겠죠? 앞면 나올 확률은 2분의 2지, 그지? 2분의 1이 두 번. 자, 뒷면이 그러면 6번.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이거 물론 뭐 앞면 안 구하고 뒷면 구해도 똑같아. 똑같아, 식은. 그지? 8C2나 8C6이나 똑같잖아. 그지? 2나 뭐 6이나 반대로 뒤집어도 똑같아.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구한 다음에 어떻게 이거 답을 풀면은 어떻게 될까? 8C2 얼마지? 28. 28 곱하기, 자, 얘는 2의 8제곱. 2의 8제곱 얼마야? 256이지, 그지? 응, 256분의 1. 자, 그래서 얼마가 된다? 4로 나눠야겠네, 또. 자, 4로 나누니까 2의 6제곱. 뭐야? 64. 64분의 7. 자, 이렇게 되면 끝나겠지. 알겠어? 자, 이 부분 문제는 어렵지 않다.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야, 이게. 알겠어? 이게 제일 어려운 유형이야. 유형 중에 이게 제일 어려운 거. 오늘 배운 것 중에. 알겠죠? 별거 없지? 자, 오늘 하는 거 이게 다야. 알겠어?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문제를 다 풀어본다. 알겠죠? 자, 바로바로 해서 연습을 바로 합니다. 알겠지?
네.